같이 사는 형 밥에 화이트 캡사이신 타서 먹여보겠습니다. 이제 밥에다가 화이트 캡사이신 타보겠습니다.
와우.
아이. 오. 아! 와, 역대인데? 와. 와. 이제 이거 오늘 승우 형 집에서 촬영이 있는데 거기 집에 미리 갖다 놓겠습니다.
뭐야?
미션이 있다. 이따가 우리 오늘 촬영하기로 했잖아. 밥을 먹으려고 원래 얘기를 해놨어. 메뉴도 약간 제육 이런 거 느낌으로 가고 내가 일부러 밥을 안 시킬 거야. 저걸 먹어야 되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밥이 있어 하면서 이제 저걸 데워서 원식형 주는 느낌으로 한번.
아, 오케이.
형도 약간 <laughs> 일단 먹는 거 이렇게 닦게 좀.
야, 밥은.
밥 내가 줄게.
아, 집에 밥 있어요?
응.
아유. 야, 마늘 안 시켰어?
아닌데 나 막 뭐 3종 이거 시켰는데?
3종에 이거 마늘이 따로 없네.
아씨, 미안하다. 고기를 처음 시켜봤어.
대리문? 담배자 어떤 스타일이 좋아, 너는?
내가 그냥 반대했다고요.
아니, 너무 유명하지.
근데 너무 나대긴 했어 그때.
큰 게 이지. 이 형이 계속 말 시켰으니까.
아니, 작전을 짰고 질문지도 안 썼어.
나대는 애들은 언젠가 떠난다. 지금 봐라, 이제. 모자라지만 착한 형들 하면서 간 보고 있는데 지금.
그게 아니야. 개인적으로 난 현덕이 조금 별로더라. 얘 학교 마지막.
너무 어려워요. 어려워.
아니 그래도 그렇지 않아? 나 밥 안 먹어.
감사합니다.
어우. 사실 그거 알아? 형 다이어트 하냐 조금씩 내가 먹고 있다.
그거 왜 먹어?
그냥 있길래.
진심?
자기 구성아.
아니 난 안 와.
밥 못 봤더네.
야, 먹어도 또 맛있죠. 와! 뭐가 이렇게 매운 거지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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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거 양념이야.
야, 이게 이렇게 매운나? 뭐야, 캡사이신 넣었어? 아니, 이 정도로 맵다고?
이게 맵다고?
매워 매워.
어어어, 야, 맵다.
아, 씨발, 존나 매운데? 와! 아! 아!
왜 그래?
아!
왜 그래?
아!
왜 그래?
어! 어! 아! 아!
불꽃 어리둥절 원시.
어디야? 뭐가 매웠던 거지?
왜 다 잘 먹는데 왜?
개새끼야.
아니, 왜? 아니, 알고나 맞자.
캡사이신 넣었잖아.
내가 어떻게 넣어?
밥에다 넣었지. 와, 씨발, 이젠 모르겠다. 감쪽 같다. 젓가락이야?
좋은데?
아, 냄새가 안 나는데? 아, 다 짰지.
아니, 짠 게 아니라 방에서 편집하고 있는데 내 방 와가지고 캡사이신 밥 만들던데?
왜 나한테 얘기 안 해줬어?
안 물어봤잖아.
나는 갑자기 이거 냉동고에 넣고 이따가 돌리라던데. 나는 뭔지도 몰라.
그걸 동범이라고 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런가?
지금 이게 동범이란 거야.
공범이 아니라 공범 아니야?
동범.
동범 뭐야?
혀가 마비됐는데 지금?
동범 아니야, 동범? 그 동네 방범대 동범이.
몽둥이가 바로 있네. 차려.
동생이 좀
차렷!
후배구나. 차렷! 개그 후배 차렷.
차려.
편집 후배 차렷!
개그 후배 차렷!
차려!
차렷!
차렷!
차려!
차렷!
차렷!
차려!
차렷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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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언제까지 딸 거야? 이제 그만해.
그냥 테스트하고 있어. 계속 찍으면 의심이 늘어날까 이런 걸 찍고 있어.
안 먹을래.